무슨 좋은 일 있어요? 얼굴이 폈어요.
아, 그런가? <laughs>
일단 오늘을 위하여 한 잔?
오늘을 위하여? 오케이. 짠.
저 좋아해요.
저 결혼합니다.
소주 좋아해요.
아, 아, 아 놀래라. 아, 순간 긴장했잖아요. 저 좋다는 말인 줄 알고.
그럴 리가요. 저 눈 높거든요.
아, 알죠. 아, 되게 민망하네.
근데 결혼한다는 게.
아, 그, 그게요.